아, 배가 너무 고픈데 안 되겠다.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주먹거리 끓여준 만둣국입니다. 만둣국이 너무 먹고 싶어서 제가 해달라고 했거든요. 와, it's good, it's good. 고기가, 집에서 하는 만둣국은 진짜 좋은 게 고기가 이렇게 잔뜩 들어있어요. 한우 양지. 김장김치. 와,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최고다, 최고. 김치 하나 얹어서 가겠습니다.
저는 떡국에 김가루를 넣지 않습니다. 김가루 맛이 너무 세서 이 사골 육수의 맛을 방해하거든요. 김가루는 초짜들이나 넣는 겁니다. 수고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이상 한주먹이었습니다.